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로파닐입니다. 목소리가 또 이상하죠? 네, 또 감기에 걸려버렸어요. 왜 이렇게 많이 걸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2월 달에는 정말 조금 사야지라는 생각만 했을 뿐 아니라 사실은 2월 달에 사지 말아야지라는 생각도 제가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쁜 걸 보면은 사기 때문에 이렇게 다행히 그래도 자제해서 요만큼이긴 한데 많이 데리고 왔어요. 사실 이번에 2월 1차 때 조금 이렇게 자제를 하려는 계획 중 하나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냥 각 잡고 하울 영상을 찍지 말고 그냥 중간중간 꼭 필요한 애들만 사가지고 다꾸 영상을 조금씩 보여드리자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는 뜯어서 다꾸 영상에서 한번 썼어요. 아마 이 영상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있다가 보셔야 하실 영상에 나오는 거지만, 아무튼 이거는 딱 정확히 A5 사이즈의 먼슬리 플랜 메모지로 이렇게 두껍고요. 이 용도는 딱 이제 보시면 아실 수 있겠죠? A5 사이즈 다이어리인데 거기에 먼슬리가 없는 다이어리를 사용하고 싶을 때 요거를 척 붙이거나 아니면 여기만 오려가지고 붙여가지고 먼슬리를 그리는 귀찮음을 예방하려고 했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생겨가지고 사실은 이걸 다이어리 안 붙인다고 그래도 여기 딱 이렇게 써가지고 벽에 붙인다거나 아니면 모니터에 붙인다거나 그렇게 해도 충분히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 데리고 왔고요. 일단 한번 이미 붙여봤는데 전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거랑 같이 뭘 샀냐면은 여기 다 샀지만 여기 sticky block, 얘는 여러분 아세요 혹시? 어프리라고? 어프리라고 하는 이제 브랜드가 있는데 굉장히 약간 되게 아마 진짜 아실 거예요. 왜냐면 다이소 가면은 보이시는 진짜 꽃을 눌러놓은 것 같이 생긴 스티커가 그게 어프리님하고 다이소 콜라보거든요. 어프리님이 그런 되게 자연에서 가지고 온 물건을 그대로 이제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템들을 막 많이 내시는데 이 sticky block은 나뭇결 무늬입니다. 얘가 되게 깔끔하고 글씨도 잘 써질 것 같이 생겨서, 물론 그런 메모지 많지만 근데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너무. 이렇게 포스트잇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붙이면 됩니다. 글씨 진짜 잘 보일 것 같죠? 나무 느낌도 되게 잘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구입한 것에 아주 크게 만족을 하고 있고요. 봉투 찢어먹었어. 아, 슬프다. 괜찮아. 이 정도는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는 스타즈온이라 그래가지고 이 츠키네코 브랜드에서 나온 잉크 스탬프, 그러니까 잉크 패드예요. 잉크 스탬프라고 할 뻔했네. <laughs> 이거는 이렇게 스테이존이라고 부르는 거구나. 위에 요 악상이 있어가지고 스타즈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무튼 얘는 이제 뭐냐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유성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찍은 다음에 제가 거기에다가 수성으로 이렇게 색깔을 칠해도 번지지 않아요. 그런 유성이 필요해가지고 데리고 왔고요. 가격이 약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거를 오프라인에서 사면서 그래도 이거 온라인에서 사면 몇천 원은 살 텐데 5천 그냥 온라인으로 살 걸 그랬나 싶었는데 얘네 사는 김에 그냥 같이 샀어요. 얘는 왜 샀냐? 온더데스크님이 펀딩하신 만년필 잉크랑 같이 이제 오는 만년필 잉크 그 테스트용 책을 제가 펀딩을 했는데 그거를 풀세트를 펀딩해가지고 거기에 부록으로 같이 잉크 테스트하기 좋은 그 스탬프가 오거든요. 그 스탬프를 찍을 때 이게 필요했어요. 그래야지 잉크 테스트를 할 때 만년필 잉크는 수성이기 때문에 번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만 산 게 내가 맞나? 아, 다행이다. 얘네만 사서. <laughs> 얘네는 영풍문고에 갔을 때 구입을 했어요. 이 둘 다 같은 브랜드 건데 어느 브랜드지? 플래픽. 플래픽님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 다 포스트잇인데 특징은 뭐냐? 얘는 다이어리 라인이라고 하는 아이로 이거 말고도 다이어리 모양으로 여러 개 나왔어요. 이렇게 딱 앞부분에 보시면은 아, 뭐가 다이어리인지 알겠다 싶으시잖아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접으면 책이 돼요. 그래서 이제 포스트잇 부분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이어리 붙인 다음에 여기다 글씨를 쓰고 이렇게 덮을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러니까 막 엄청 막 대단하고 이걸로 인해서 제가 엄청 효율적인 뭔가를 할 수 있는 거 아닌데 예쁘잖아요. 그래서 예뻐가지고 안 그래도 전부터 조금 눈독을 들이고 있었는데 이번에 영풍문고에서 눈에 들어온 김에 아이 사자 이러고 데리고 왔어요. 얘의 특징은 트레이싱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레이싱지 메모지가 한참 유행을 해가지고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다이소에도 많이 나왔어요. 그냥 다이소에서 나온 그 투명 메모지는 트레이싱지가 아니에요. 걔는 비닐이에요. 찐 비닐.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보통 이 재질이 써있는데 얘는 트레이싱지라고 제대로 써있잖아. 얘는 진짜 트레이싱지여가지고 이 위에 글씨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다이소에서 나온 그 투명이는 비닐 재질이기 때문에 걔는 약간 소수의 펜들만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소 거는 싸고 그것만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아무튼 사서 쓰고 있는데 이런 편하게 그냥 제가 쓰던 펜으로 바로 쓸 수 있는 진짜 트레이싱지 메모지도 갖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컬러랑 디자인이 되게 심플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당역 다이소에 들러가지고 이런 걸 샀어요. 짜자자잔. 아니 저희 동네 다이소는 이런 거 없던데 이런 게 언제 나오고 들어가는 거죠 대체?
아무튼 이게 요 디자인 6장, 요 디자인 6장이 들어있는 마스킹지 스티커로 이렇게 딱 띄면은 진짜 그 요새 나오는 그 마스킹 실 스티커 재질 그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초콜릿 만드는 레시피, 그리고 라즈베리 치즈 쿠키 레시피, 이런 레시피들이 있어요. 이 레시피 맞는 건가? 어디 보자. 얼음 라즈베리 150g을 넣는다고? 버터 150, 설탕 75, caster sugar 75, light brown sugar 75, 그 lemon zest 약간, 계란 하나, 오케이. 그리고 밀가루 225g. 여기까지는 다 정상적으로 들리는데 거기에 소다 넣고 소금 넣고 초콜릿 넣고, 라즈베리가 너무 많은데, 그리고 치즈가 안 들어갔는데, 아무튼 요런 레시피라고 합니다. 이런 되게 좀 옛날 빈티지 잡지 같은 그런 디자인 느낌인데, 큰 다이얼에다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띄어가지고 찰싹 붙여도 좋고요. 이렇게 오려가지고 디테일을 사용해도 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사러 사당에, 얘만 사러 사당에 간 게 아니에요. 사당에 가서 두근두근 문구점에 들렀습니다. 왜냐? 라나님의 신작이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접했기 때문이죠. 와, 라나님 저번 겨울에, 아, 지금 겨울이지? 아니, 이제 입춘 지났어요. 라나님이 이 막 완전 겨울 마켓에서 신작을 내셨는데, 제가 그땐 너무 많이 사가지고, 아, 크리스마스 테마 아닌 거 사지 말자 이러고 1월 달에는 조금, 1월 달에도 이미 너무 많이 사가지고 자제하자 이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라나님 마켓에서 구입을 안 하고 두두문에 들어올 테니까 때가 되면 두두문에 가서 구입을 하자 했는데, 라나님 마켓을 닫으신 뒤로 거의 한 한 달 동안 신작 입고가 안 된 거예요. 한 달 맞나? 아무튼 신작 입고가 너무너무 오래 안 돼가지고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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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계속 초조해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아, 라나님 신작 사야 돼! 이러고 달려가 샀어요. 정말 너무 아름답고요. 금박도 진짜 이쁘고요. 어디 보자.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예쁜 그림이 있습니다. 짠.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아, 라나님 진짜 최고. 아, 그리고 이제 물론 얘도 같이 사가지고 왔습니다. Flower Vintage Board Winter Season Lookbook. 자, 사랑스러운 라나님다운 소녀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쪽은 제가 이제 탑구나 이런 거 할 때 하려고 데리고 온 보라 스튜디오님의 공주 리본 실 스티커예요. 공주 리본 느낌이 팍팍팍 나죠. 얘를 탑구할 때 딱 붙여도 너무너무 이쁠 것 같고, 아니면은 사실 다꾸할 때 데코할 때도 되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이게 지금 옅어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하트가 있는 되게 연한 폴라로이드 프레임이에요. 위아래 다 있어가지고 잘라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팜팜 스튜디오님이 정말 요런 러블리한 소녀들 템을 요새 진짜 많이 내고 계시죠. 너무 이뻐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무심한 하루님의 키스컷 바인더 속지를 제가 지난번에 샀잖아요. 사면서 약간 에이 그래도 내가 가진 바인더에 뭔가 맞겠지 이러고 약간 건방지게 걔만 데리고 왔는데 어디에도 맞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A6 wide인데 일반 A6 wide보다 훨씬 걔가 가로가 넓어가지고 제 A6 wide 다이어리 넣으면은 걔가 앞부분을 이렇게 쫙 접어야 되는 수준으로 이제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역시 속지 랜덤 바인더를 사는 게 맞지 싶어가지고 그래서 무심한 하루님의 60 키스컷 바인더 커버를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 속지 끼워가지고 키스컷들을 정리하려고요. 그러니까 저가 쓰는 그 비욘디님 키스컷 바인더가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키스컷을 거기다에다가 이제 최대한 넣을 건데 만약에 넘치게 되면 얘를 쓰려고요. 그리고 또 뭘 구입을 했냐? 키스컷을 구입을 했어요. 키스컷 바인더를 구입을 했으니까. <laughs> 무심한 하루님의 진주 키스컷인데 짠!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살짝 이거 무슨 재질이라 그래야 돼? 살짝 반투명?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붙였을 때 굉장히 은은하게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키스컷은 항상 이렇게 처음 뗄 때가 약간 문제예요. 이제 다 잘라서 넣어버릴 거니까 그런 문제를 겪을 일은 없겠죠. 요런 진주인데 워낙에 연해가지고 잘 안 보이시죠? 어이구, 잠깐 다이어리에다가 붙여볼게요. 현재 사용 중인 스크랩 다이어리에다가 어디 보자. 여기 끝부분 친구. 어머, 여기도 더 많이 있네. 이렇게 붙이면 실루엣이 드러나죠. 그리고 반투명이기 때문에 겹치면 겹친 부분의 컬러가 진해지죠. 여기 이렇게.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진주 같은 그런 물방울입니다. 펄감은 없고요. 그냥 무광이에요. 네, 여기를 그러고 보면 이 위에, 글씨 위에다 붙이면 어떨까도 약간 궁금해지는데 한번 그럼 붙여볼까요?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아주 잘 보입니다. 글씨 위에다가 붙여가지고 꾸미는 키스컷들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그런 용도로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목이 가고 있어. <laughs> 오늘 하울이 그래도 비교적 짧아서 다행이에요. 제가 정말 너무 많이 샀고 이제 스크랩 다이어리를 쓸 생각이어가지고 스크랩 다이어리에 사용할 템들은 이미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지제 스튜디오님의 키스컷이신데 글리터고요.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글리터가 원래 좀 기본적으로 종이가 두껍잖아요. 코팅도 하고 이래서 그런가? 아무튼 그래서 그냥 테이프 자체가 짱 크고요. 양옆으로 넓기도 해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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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얘가 저의 키스컷 바인더에 들어가겠죠? 좌우가 이만큼 넓은데? 진짜 들어갈 거예요. 다 알아서 그렇게 들어가게 만드셨을 거라고 믿어봅니다. 별이고 지제 스튜디오님이 하이틴템에 굉장히 강자 중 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하이틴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고요. 요렇게 예쁜 하이틴 컬러의 불투명한 별입니다. 이거 뭔가 컬러가 있는데? 칼선 있다. 이렇게 조그만 별도 있고요. 이렇게 아까 그거랑 비슷한데 컬러가 다른 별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도안이 이어집니다. 아니, 하이틴 다꾸 하다 보면은 별이 제법 많이 필요한데 별들이 또 사이즈별로, 컬러별로, 광택감별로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이 별 하나 드리면은 이런 느낌의 하이틴한 별은 모자랄 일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좀 큰 마음 먹고 데리고 왔습니다. 부피가 크지만요. 이쪽은 마지막으로 보는 일이 잘 없긴 한데 두근두근 문구점 덤이었어요. 그렇게 이제 많이 산 거는 아닌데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가가지고 조금 그래도 몇 개 집어가지고 오니까 이 덤 스티커 3장을 고를 수 있게 해주셨어요. 얘네들은 모조지 재질로 돼 있는 애 둘하고 오려서 쓸 수 있는 감성스러운 스티커 한 장인데 이거 말고도 굉장히 디자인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직접 오프라인에서 제가 구입을 하면은 맘대로 고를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도 데리고 왔고요. 얘 오려가지고 이런 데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왔고, 얘 이렇게 붙여서 글씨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데리고 왔고, 얘도 감성 스티커로 너무 이뻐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 2월에는 1차로는 일단 이렇게를 샀어요. 제가 그리고 지금 약간 레코딩을 빨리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2월 달에 제가 좀 장기적으로 여행을 가기 때문에 장기 여행을 간 동안에 다꾸템을 안 사겠죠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저 자신을 믿을 수가 없네요. 왜냐면 관광지에 가면 관광지에 또 이제 엽서나 뭐 이런 것들을 팔기 때문에 일단 저 자신을 믿을 수는 없지만 일단 안 살 거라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 왜냐면 제가 가는 데가 막 파리 이런 데면은 미친 듯이 사올 수도 있는데 일본에서도 매번 미친 듯이 사는데 제가 가는 데가 이제 아이슬란드이기 때문에 아이슬란드에서 그러면 뭐 폭포나 보는데 폭포 옆에서 무슨 스티커를 팔겠어요.
아니다, 그래도 기념품점은 있나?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아무튼 가서 최대한 안 사올 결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월 1차 하울은 여기서 끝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이렇게 카메라를 켜본 거예요. 여러분, 저의 2월 2차, 3차 하울이 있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항상 이렇게 해서 영상을 봐주시고 이렇게 길게 주절주절 하는 거 들어주시는 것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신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